자, 필수예제 이십오 번이요. 부분합이 주어진 등비수열의 합이라고 했어요. 첫 항부터 오 항까지 합이 일이고 첫 항부터 오 항까지니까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쓰리 플러스 에이 포 플러스 에이 파이브 이렇게 해서 이게 다 일이야. 첫 항부터 십 항까지 합이 삼이야. 그럼 얘에다가 더 더해야지. 에이 육 더하기 에이 칠, 에이 팔, 에이 구, 에이 십 이렇게 다 더한 게 삼이야. 그래서 등비수열의 첫 항부터 십오 항까지 구하는 거잖아. 그러면 얘는 이런 형태의 문제는 생각을 하기에 <clears throat> 뭔가 이렇게 끊어져 있다는 생각이 돼요. 그럼 여기서 써야 되는 것은 뭐겠어요? 에이 십일부터 에이 십오까지를 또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. 에이 십이, 에이 십삼. 원래 문제 풀 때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? 지금 선생님 설명하니까 이렇게 다 쓰는 거지. 그럼 우리가 생각할 때 에이 원은 그냥 A고 에이 투는 A의 R이고 에이 쓰리는 에이알의 제곱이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. 그럼 에이 식스는 에이알의 오 승이죠.
오,
에이 십일은 에이알의 십.
십,
그럼 A랑, 그러니까 에이 원과 에이 육의 관계는 여기다 몇, 몇을 곱한 거야?
아래 오수,
R의 오 승을 곱한 거야. 그럼 에이 육과 에이 십일의 관계는 여기다 몇을 곱한 거야?
아래 오수,
R의 오 승을 곱한 거다. 그죠? 뭔가 좀 힌트가 보여요? 얘랑 얘의 관계는 뭐야?
아래 오수,
얘가 에이 칠이니까 에이알의 육 승이잖아. 얘는 에이알이고, 그러니까 R의 오 승을 곱한 거죠. 에이 십이는 에이알의 십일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서도 R의 오 승을 곱한 거다라는 게 생각 보이죠?
오수,
그럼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천, 이 한 줄의 값을 내가 편하게 그냥 A라고 할게요. 어? 근데 요 두 번째 줄, 얘는 뭐야? A에다가 몇을 더한 거와 똑같아?
아래 오수,
야, 더한 거 아니구나. 몇을 곱한 거와 똑같아?
아래 오수,
어. 왜냐면 이 전체적으로 R, R 오 승으로 이렇게 묶을 수 있잖아. 그래서 A 곱하기 R의 오 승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. 그래서 얘랑 얘를 더한 게 삼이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. A는 일이야. 그러면 일 플러스 R의 오 승은 삼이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이해됐어요? 어. 그럼 얘 또한 얘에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. 이 식이 뭐라고? A, R의 오 승. 근데 얘는 A, R의 십 승이니까 결국 R의 십 승은 일 곱하기 R의 오 승의 제곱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. 이해됐어요? R의 오 승이 뭐야?
이,
이다. 그죠? 그러므로 A, R의 십 승은 얘는 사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요 줄만 계산하면 사가 나와.
그래서 전체적으로 일부터 십오까지 여기서부터 쭉 더하면 얘는 일이고 얘랑 이 두 줄 더한 게 삼이니까 얘는 둘만 더하면 되겠네요. 칠 이렇게 나온 거 아니에요? 칠. 음. 이런 식으로 구하시면 되겠어요? 어. 근데 실제적으로는 어, 이렇게 해서 잘라서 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그냥 공식을 넣어서 하는 방법도 있겠어. 공식을 넣으면 이렇게 돼. 어, 일 항부터 오 항까지니까요. 우리가 에스 파이브를 구하고 십 항까지는 에스 텐, 십오까지는 에스 십오를 하면 된다. 근데 얘가 등비수열이라고 했으니까 등비수열 공식에 넣어주시면 돼요. 일 마이너스 알에 A, 일 마이너스 알의 오 승 이렇게. 얘는 일 마이너스 알에 A, 일 마이너스 알의 십 승 이렇게 되는 거지. 근데 일 마이너스 알의 십 승을 인수분해할 수 있다. 합차로 일 마이너스 알의 오 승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알의 오 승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얘랑 얘가 같잖아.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일이라며. 그럼 얘도 일이지. 그죠? 그래서 여기서부터 일 곱하기 일 플러스 알의 오 승은 삼. 이, 이게 삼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졌으니까 이렇게 해서 알의 오 승은 이다라는 걸 알아내는 거죠. 이해됐어요? 그럼 이 알의 에스의 십오는요. 일 마이너스 알의 A 일 마이너스 알의 십오 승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얘도 인수분해가 가능해. 그럼 얘 인수분해하면 일 마이너스 알에 A 일 마이너스 R 한 다음에 뭐가 돼? 알의 오 승이구나. 뭐라 쓰니?
일, 어, 일 마이너스, 아, 일 플러스 R의 오승, R의 십승.
그렇죠. 얘가 일이라고 했죠? 얘는 일이고 곱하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의 제곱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 칠 이렇게 식으로 구하는 방법도 있고. 어, 다시 잘하는 걸로 하세요.